주의 말씀으로 하나 되어 진리의 깃발을 높이 들고 성도의 영광스런 부름 앞에 순종의 찬양을 올려드리세. 오늘 이 자리에 모여있는 나의 사랑, 나의 교회여, 주님만을 찬양하세. 주의 말씀, 주의 나라 영원하리. 신실하신 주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주의 말씀으로 하나 되어 진리의 깃발을 높이 들고 성도의 영광스런 부름 앞에 순종의 찬양을 올려드리세. 이 자리에 모여있는 나의 사랑, 나의 교회여, 주님만을 찬양하세. 주의 말씀, 주의 나라 영원하리. 신실하신 주 다시 오실 만왕의 왕.
높이세. 질병이 닥쳐와도 파도 몰려와도 주님의 교회는 영원토록 송축하리. 이 자리에 모여있는 나의 사랑, 내 교회여 주님만을 찬양하세. 주의 말씀 주의 나라 영원하리. 신실하신 주 다시 오실 만왕의 왕. 오늘 이 자리에 모여있는 나의 사랑, 내 교회여 주님만을 찬양하세. 주의 말씀 주의 나라 영원하리. 신실하신 주 다시 오실 만왕의 왕 높이세.
놀면 뭐하니?
고품격 사랑 토크쇼.
슬기로운 찬양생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주 진행을 맡게 된 아연.
예진입니다.
네. 지난주도 많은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1등은 누구인가요?
네, 지난주 1등 사연은 임원단 95또래 공지현 자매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공지현 자매님께는 선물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요. 사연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소정의 상품이 있으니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먼저 첫 번째 사연을 들어볼까요?
네. 첫 번째 사연은 6팀 가장 83또래 방나영 자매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희 슬기로운 찬양생활 1회에 만삼 사장님으로 나오셨던 자매님이신데요. 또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슬기로운 찬양 생활이 예배가 점점 회복됨에 따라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서 사연을 보내보아요. 물론 다행이지만 슬찬이 없어지는 건 아쉽네요. 예배가 완전히 회복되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해주세요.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만촌동 지킴이로 교회 앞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그러하듯 타격을 받았지만 지금은 조금씩 회복되고 있고 손님들의 격려와 응원에 너무 많은 힘을 얻고 있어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오신 손님께서 원래 영업직이었는데 지금은 기계 만지는 일을 하고 있다고 하셔서 제가 어떤 일이 더 좋으세요? 라고 물었더니 영업은 사람을 만나는 일인데 참 다양하고 때론 부정직한 사람들도 많이 만나는데 자기가 손을 쓴다고 해서 사람이 변하지 않지만 기계는 참 정직해서 좋다. 작동하는 대로 움직이고 고장이 나면 고칠 수도 있는데 사람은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면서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작동하기에 내 모습은 너무 복잡한 인간의 모습이 아닌가 하고요. 그냥 단순하게 정직하게 하나님이 작동하기 좋은 인간으로 살아가길, 이번 어려운 상황 속에서 더 단순하게 예배와 말씀으로 무장되어지길 기도합니다. 라고 하시면서 검으나 아름답다라는 곡을 신청해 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포슬 여러분, 제가 속한 6팀 너무 어려워 말아주세요. 아직 팔팔합니다 라고. <laughs> 네. 많은 형제분들 우리 박나영 자매님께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포슬 진짜 사랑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그럼 우리 첫 번째 사연 신청곡 듣고 오겠습니다.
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의 맘 그대로, 너의 맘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는 검다 하지만 나에겐 아름답단다. 너는 멀리 왔다 하지만 널 따라 나도 왔단다. 너는 나의 전부란다. 널 위해 날 주었단다.
그런 너는 나의 눈에 검은 아름답다. 너는 검다 하지만 나에겐 아름답단다. 너는 멀리 왔다 하지만 널 따라 나도 왔단다. 너는 나의 전부란다. 널 위해 날 주었단다. 그런 너는 나의 눈에, 그런 너는 나의 눈에, 그런 너는 나의 눈에 검은 아름답다. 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네, 정말 가사가 아름다운 곡이네요. 그럼 우리 두 번째 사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사연은 5팀 88또래 정희경 자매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포슬에 온 지 2년 정도 되었고 지금 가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사랑방원들과 교제하는 것 외에는 사실 아직도 적응 중인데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사연을 보냅니다. 아포슬에 등록하고도 우리 교회, 우리 공동체라는 생각이 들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라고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 모르겠네요. 저번 주에 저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랜만에 생명홀에서 띄엄띄엄 앉아서 마스크를 하고 온 마음을 다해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들의 실무를 비롯해 모든 것이 어색하고 낯설 거라 생각했지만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바로 이거라는 생각이 들 만큼 이미 아포슬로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확실히 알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공동체에 함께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사랑 놀라워 곡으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아, 네. 저도 오랜만에 사람이 차있는 생명홀을 보니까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맞아요.
그럼 신청하신 찬양 듣고 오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게스트를 한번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게스트 98또래 오영주입니다.
네,
<laughs>
게스트 오영주 형제님, 오늘 여기에 게스트로 나오게 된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죠?
네. 저도 잘 모르겠는데, 군대를 가게 된 이유를 김현진 간사님께서 한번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제 가면 언제 다시 볼 수 있을지 몰라서 저희가 한번 모셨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기 전에 혹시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
네. 솔직히 아무 생각 없고요. 아직 가보질 않아서 정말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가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머리는 언제 깎으실 건가요?
머리는 일단은 가족 사진도 한번 찍어야 되고, 네, 아마 가기 전 바로 전날 밤에 머리를 밀러 갈 것 같아요.
네, 잘 깎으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러면 우리 게스트 오영수 형제님께서 신청하신 곡과 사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찬양을 준비하게 된 이유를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살아가면서 겪는 끊임없는 삶의 무게와 고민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힘든 일을 통해 무기력함과 고독함을 느끼곤 하는데요. 동시에 그 가운데 큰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 이유는 찬양 가사처럼 내 자아가 깨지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채워짐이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고통스럽지만 이를 잊을 만큼 큰 은혜가 있는 걸 저는 믿습니다. 언제까지 광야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광야를 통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지고 온전해질 수 있다면 저는 좋습니다. 나의 고통을 기억하시고 함께 아파해 주시고 나아가 고통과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삶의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 한 분께 답을 찾는 크리스찬들의 지친 마음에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이 찬양을 통해 흘러가길 소망합니다. 네.
네.
어떤 곡을 신청해 주셨죠?
광야를 지나며라는 찬양입니다.
그럼 마지막 신청곡 들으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사연은 김현진 간사님께 많이 보내주세요. 놀면 뭐하니?
고품격 찬양 토크쇼 찬양생활.
슬기로운 찬양생활.
다음 주에
안녕, 다음 주
다시 만나요.
만나요.
만날 수 있어요?
화이팅!
컷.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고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어 나를 더 정결케 하시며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축하하는 의미에서.
네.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영주의 입대를 축하합니다. 영주의 입대를 축하합니다.